안녕하세요. 백만송이입니다. 말투를 통해서 운을 얻고 부자가 된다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운을 부르는 부자의 말투입니다. 이 책은 일본의 억만장자인 사이토 히토리씨로부터 저자가 부자가 되는 대화법을 배우고 상당한 부를 이룬 후에 그 비법에 대해 알려주는 책입니다. 부자가 되겠다고 결심을 한 분들이라면 제가 중요한 부분만 모아놓았으니 실천해서 꼭 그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말은 메아리처럼 돌아온다. 말은 메아리와 같습니다. 당신이 무엇인가 말을 하면 그 말이 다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더 커져서 돌아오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은 말을 하면 더 좋은 말이 메아리가 되어 돌아오기 때문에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그런데 당신이 아직 부자가 되지 못했다면 뭔가 좋지 못한 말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럴 리가 없어. 난 항상 좋은 말만 하는 걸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목에 녹음기를 매달고 하루 동안 녹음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들어보면 분명히 놀랄 것입니다. 아, 진짜 질린다. 웃기고 있네. 재미없어. 라는 말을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거나 습관처럼 휴 하며 한숨을 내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자신도 깜짝 놀랄 만큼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고 있을지도 모르지요. 하지만 그 사실을 깨달았다면 이제 괜찮습니다. 누구나 자기도 모르게 약한 소리를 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있지요. 그럴 때는 그 사실을 깨닫자마자 어미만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말에 긍정적인 말을 덧붙이는 겁니다. 정말 짜증난다 고 생각했지만 괜찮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고 생각했지만 용서해야지. 지루해 죽겠다 고 생각했지만 이제 재미있어졌어. 휴, 행복해. 어떻습니까? 이처럼 쉽게 부정적인 말을 긍정적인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물론 나쁜 말은 아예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평소에 안 좋은 말을 자주 했다면 그 습관을 한 번에 바꾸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조금씩이라도 긍정적인 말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단계적으로 나쁜 말, 어두운 말이 줄어들 테니까요. 나쁜 말이 줄어듦과 동시에 당신 주위 사람들의 태도나 반응 또한 분명히 좋은 방향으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물론이고 말하는 본인까지 밝고 행복한 기분을 느끼게 하는 말은 천국의 말입니다. 반대로 절대로 써서는 안 되는 것이 가난의 신을 불러들이는 지옥의 말이지요. 천국의 말과 지옥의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천국의 말. 사랑합니다. 운이 좋네. 기뻐요. 즐거워요. 행복해요. 고마워요. 용서할게요. 멋져요. 예뻐요. 멋있어요. 지옥의 말. 투덜거림. 운도 없지. 우는 소리. 걱정. 불평불만. 용서할 수 없어. 험담. 푸념. 이제부터는 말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기분이 들게 하는 좋은 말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이 좋은 말은 반드시 운이라는 메아리가 되어 돌아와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돈은 결국 사람이 운반한다. 당신은 혹시 돈이 걸어 다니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돈이 걸어 다니는 모습을 지금까지 한 번도 목격하지 못했습니다. 돈에는 발이 달리지 않아서 걸을 수 없기 때문에 돈이 줄을 맞춰 행진하면서 제 발로 당신 집을 찾아올 일은 죽었다 깨어나도 없습니다. 돈은 반드시 사람이 운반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호감을 얻지 못하는 사람, 인간관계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미움받는 부자도 있잖아요. 라고 반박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쩌면 나쁜 짓을 하거나 남을 속여서 돈을 빼앗는 등 사람들이 싫어하는 비열한 부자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게 만든 부는 결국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자의 대전제는 사람들의 호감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사람들의 호감을 살 수 있을까요? 인기 있는 가수가 도쿄돔에서 콘서트를 하면 몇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돔을 가득 채우곤 합니다. 그런 걸 보면 사람은 사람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판다보다 사람을 더 좋아한다는 뜻이죠. 본래 사람은 사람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당신만 미움을 받는다면 당신이 표정이나 태도 등에서 뭔가 호감을 잃을 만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으려면 호감을 살 만한 행동을 하기보다는 미움을 살 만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 중에서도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상처를 받을 만한 험담, 독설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지요. 자신이 이런 말을 자주 한다면 그 버릇부터 고쳐야 합니다. 히토리 씨는 부자가 되었지만 거만하게 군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부자가 되어서도 남들의 미움을 사지 않고 잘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부자를 싫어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만하게 구는 사람을 싫어할 뿐이지요. 사실 사람들은 생각보다 관대해서 특별히 남들이 싫어할 만한 짓만 안 하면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해줍니다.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으스대지 않기는 사실 아주 쉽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되니까요. 누구나 돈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을 테니 말입니다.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성격이 변한다면 돈에 패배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자기 역량보다 큰 것을 가졌기 때문에 태도가 변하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보통 부자가 되면 변한다는 말을 하는데 그것은 그 사람이 그 정도 그릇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던 것일 뿐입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은 변함이 없으시네요 라는 말을 자주 듣는 히토리 씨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답합니다. 정말로 좋은 물건은 변하지 않는 법이지요. 자신이 없어도 자신 있는 척을 해야 하는 이유. 강연회를 마친 뒤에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마유미 씨 정말 대단하시네요. 많은 사람 앞에서 떨지 않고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다니 어떻게 하면 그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지금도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할 때마다 긴장합니다. 자신감 따위는 눈곱만큼도 없습니다. 하지만 히토리 씨에게 배운 뒤 마음에 새기고 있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그 말은 자신 만만한 척을 하라는 말입니다. 예전에 강연을 앞두고 긴장해서 완전히 얼어있는 저에게 히토리 씨가 이런 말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마유미 씨 잘 들어요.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이나 장사를 잘하는 것이나 성공의 비결은 딱 하나예요. 속으로는 아무리 자신이 없어도 자신만만한 척을 하는 것이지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자신 있는 것처럼 보이면 됩니다. 자신감 있는 척하면서 말하는 횟수를 늘려가다 보면 말이란 건 점점 잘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자연스레 자신감도 붙게 되지요. 만약에 마유미 씨가 수술을 받게 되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엄청나게 고민하는 얼굴로 자신은 없지만 한번 해보겠다는 식으로 말하면 어떨 것 같아요? 절대로 그 선생님한테 수술을 받고 싶지 않겠죠? 수술이고 뭐고 당장 도망치고 싶을 거예요. 말도 마찬가지랍니다. 자신 없어 보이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할 사람은 없어요. 그렇다고 꼭 말을 유창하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보기에 자신 있어 보이면 되는 것이니까요. 장사할 때도 자신 없는 태도로 물건을 팔면 정말 좋은 물건도 별 볼일 없는 물건처럼 보이잖아요. 자신감 있어 보이게 행동하는 것 말이죠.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나 자기 가게를 선택해준 손님, 자기를 만나러 와준 사람에 대한 아주 중요한 애정 표현이에요. 자신이 없더라도 남들 눈에 자신 있어 보이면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 하지만 너무 욕심을 내서는 안 됩니다. 처음에는 그저 생글생글 웃고만 있어도 됩니다. 살짝 또랑또랑한 목소리를 내는 것도 괜찮습니다. 즐기면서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여주세요. 돈을 끌어당기는 최고의 말. 앞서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돈을 잘 버는 사람이 될 수는 있지만 부자가 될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말은 따로 있습니다. 그 말은 바로 일하는 게 제일 좋아요 라는 말입니다. 설령 당신이 낚시를 가장 좋아하더라도 낚시가 제일 좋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낚시나 드라이브는 돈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고 돈을 낳는 수단은 누가 뭐래도 일입니다. 일하기 싫다고 말하면 일의 신에게 미움을 받는 것은 물론이고 돈의 신에게도 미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돈을 좋아하더라도 돈이 가장 좋다고 노골적으로 말하면 남들 눈에 좋게 보이지 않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지요. 예를 들어 취미가 뭐예요? 라고 물었을 때 경마예요? 라고 대답하는 것보다 승마예요? 라고 대답하는 편이 멋있어 보이지 않을까요? 똑같이 말을 좋아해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상이 달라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돈을 좋아한다고 말한다고 한들 돈에 사랑받지는 못합니다.
일을 좋아한다고 말하면 처음에는 네, 일을 좋아하신다고요? 하면서 놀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네, 저는 제 일을 정말 사랑해요 라고 밀고 나가면 됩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할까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남들과 같은 말을 하면서 다른 결과를 낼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일하는 게 재밌어요. 보람도 있고 즐겁거든요 라고 말하면 듣는 사람도 왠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말은 돈이 기뻐할 만한 말입니다. 속으로는 일을 싫어해도 좋으니 일하는 걸 좋아한다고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좋다 좋다 하는 사이에 정말로 일을 좋아하게 될 테니까요. 이것이 바로 말이 가진 신비한 힘입니다. 역할극을 한다고 생각해라. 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을 한 가지만 고르라고 하면 상대방이 기분 상하지 않게 말하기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어떻게 말할 때 상대방의 기분이 상할까요? 아마 말에 가시 또는 도끼가 있거나 혹은 당신의 말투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남에게 상처 주는 말버릇을 고치기로 마음먹었다고 해서 평상시에 사용하던 표현이나 말투를 갑자기 바꾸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차라리 역할극을 한다고 생각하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당신 인생이 잘 풀리지 않았던 이유는 인생이 잘 안 풀리는 말투로 이야기하는 역할을 해왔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이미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가 다른 사람뿐 아니라 당신 자신 안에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자신을 배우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인생이 잘 안 풀리는 편의점 아르바이트생 역할을 한다고 해봅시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상이 좋고 명랑하게 말하는 아르바이트생이라는 설정을 해보는 겁니다. 그런데 대화를 상대방과 나 단둘이서 한다고 생각하면 대화 내용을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일상적인 대화는 보통 상대방이 가시돋친 말을 하면 나도 가시돋친 말로 되받아 치는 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아무리 가시돋친 말을 해도 나는 상대에게 좋은 말만 하는 역할을 맡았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대화 도중에 자기도 모르게 화가 나게 마련이니까요. 말이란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이나 역할을 바꿀 생각을 하지 않고 입에서 나오는 말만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는 말이 바뀌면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말하면 이런 말이 돌아온다는 식의 대화 패턴이 대강 정해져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이 되돌려줄 말을 다른 좋은 말로 바꾸면 상대방은 놀라게 되어 있습니다. 말이 바뀌면 세상 사람들이 당신을 보는 눈도 달라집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비로소 당신의 운세도 좋은 방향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상대가 계속해서 가시돋친 말을 내뱉어도 절대로 되받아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저에게 부자 중에는 재수 없는 사람이 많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똑같이 가시돋친 말을 하거나 배로 갚아주려고 하면 그 순간 제 운세가 꺾이고 말 것입니다. 이때 웃으면서 그건 재수 없는 사람이 어쩌다 부자가 된 거겠죠. 부자 중에도 좋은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라거나 저도 남들보다 부자가 되고 나서는 재수 없다는 소리를 안 들으려고 조심하고 있어요 라는 식으로 자연스럽게 좋은 말로 받아 넘기면 어떨까요? 이는 신이 제안한 게임이다. 한 사람은 상대방의 가시돋친 말을 예쁜 말로 되돌려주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 내가 그 역할을 맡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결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입에서 튀어나오는 말을 모조리 예쁜 말로 바꾸는 일은 참으로 힘듭니다. 자신의 말에 절대로 나쁜 기운을 넣지 않으려고 해도 무의식 중에 화난 마음이 드러나기도 하지요. 습관이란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습관을 바꾸는 일은 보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습관을 바꿨을 때 상당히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 책을 읽더라도 결국 부자가 되는 대화법을 실천할 수가 없을 겁니다. 처음에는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좌절할 것이 아니라 다음에는 조심하자고 신경을 쓰다 보면 하루에 백 번 독이 든 말을 하던 것이 아흔아홉 번이 되고 아흔여덟 번이 되는 식으로 하나씩이라도 줄게 될 겁니다. 그리고 쉰 번 정도로 줄었을 때 당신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도 달라지겠지요. 남들에게 상처 주는 말을 자주 내뱉으면서 내가 원래는 착한 사람인데 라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착한 사람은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죠. 그런 모순적인 사람과는 사귀지 말아야 합니다. 가까이만 있어도 운세가 나빠지기 때문에 가능한 피하는 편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그 사람과 대화해야 한다고 해도 당신은 절대로 나쁜 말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습관이란 무서워서 이렇게 결심하고도 자기도 모르게 나쁜 말이 나올 때도 있겠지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앞으로는 절대로 나쁜 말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면 조금씩이라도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생은 문제를 극복해가는 게임이다.
인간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저도 잘못된 말을 할 때가 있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일을 하면 누릴 수 있는 것이 상당히 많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인간은 억만장자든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사람이든 누구나 일을 합니다. 모두들 일에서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일하기 싫다고 말하며 일을 적으로 돌리는 사람은 하루에 여덟 내지 아홉 시간 동안 싫은 일을 하면서 지내야만 합니다. 즉, 깨어있는 시간의 반 정도는 불쾌한 기분으로 있어야 하지요. 그러면 쉬는 날 술을 마시러 가도 기분이 좋지 못합니다. 그런데 일을 친구로 만들면 가족처럼 예뻐하던 고양이가 죽어서 슬퍼하다가도 회사에 나가 일을 하는 동안에는 그 슬픔이 희석됩니다. 이처럼 일은 참 고마운 존재이지요. 우리 부장은 이래서 싫고 저래서 싫고 라며 불평할 수도 있지만 직장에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일을 극복하는 게임입니다. 축구 등 많은 스포츠가 그렇듯 우리 팀이 공을 넣으려고 할 때 이를 방해하는 상대팀이 있기 때문에 게임이 더 흥미진진하고 재미있어지는 것입니다. 방해도 없이 마음껏 공을 넣으라고 하면 오히려 김이 빠지겠지요. 다양한 난관에 부딪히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까 고민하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등 시행착오를 거치는 것이 인생입니다. 인생은 게임과 같습니다. 서로 다를지는 몰라도 모두에게 어떤 문제가 주어집니다. 당신에게만 문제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지요. 문제를 해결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저는 당신은 기분 나쁜 일 같은 건 없죠 라는 말을 자주 듣는데 저도 물론 기분 나쁜 일이 있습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지요. 모두 극복하고 웃으며 사는 것뿐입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일이 예외 없이 저한테도 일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입니다. 뭐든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괴롭고 힘든 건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괴롭고 힘들지만 어떻게 웃으면서 살 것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많은 일을 하면 부담도 당연히 커집니다. 사장이 되면 사람들에게 존경도 받고 월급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힘든 일도 감수해야 하지요. 사장 노릇하기 힘들다라는 당연한 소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말은 차라리 하지 않는 편이 낫습니다. 힘든 일을 겪을 때마다 웃으면서 극복하면 되니까요. 신은 저에게 저를 위한 문제를 냅니다. 당신에게는 당신을 위한 문제를 내지요. 자신에게 주어진 문제는 왠지 특수한 것처럼 생각하기 쉽지만 이 세상에 특수한 문제는 없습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문제가 다른 사람에게도 빈번하게 주어지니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일만 명 중에 한 명꼴로 나타나는 병에 걸렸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당신은 희귀병에 걸렸다고 생각하겠지요. 하지만 일본에는 일억 이천만 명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과 같은 병에 걸린 사람이 일만 이천 명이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아주 희귀한 병에 걸린 것도 아니지요. 그리고 반드시 이를 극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신은 극복할 수 없는 시련은 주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문제는 없다는 뜻입니다. 어떤 문제가 되었든 찾아보면 그 문제를 잘 해결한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특수한 문제처럼 느껴지겠지만 인류가 시작된 이래로 같은 문제로 고민한 사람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그 문제를 극복한 사람이 반드시 어딘가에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극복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고 해봅시다. 그렇다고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극복할 거니까요. 그리고 당신도 극복할 것입니다. 극복하지 못할 문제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번에 어떤 이와 돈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부자가 되고 나서 불안해서 밖에 못 나가거나 강박관념에 시달리는 사람이 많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도 신이 주신 과제 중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었다는 말은 신의 과제 중 하나를 해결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의 과제를 해결했더니 이번에는 공포에 시달리게 되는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부자여도 저처럼 아무렇지 않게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사람은 나이가 많든 적든 수명이 다하기까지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강도를 만나 살해당했다면 강도를 만났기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죽을 운명이었던 것뿐입니다. 그러니 부자가 되어서 공포에 시달린다면 이를 이겨내면 됩니다. 문제는 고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해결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한 가지 문제를 해결하면 다음 문제, 그리고 또 다음 문제가 주어집니다. 그래도 웃으며 해결하면 됩니다. 어쩌면 당신이 하는 말이 정말 다 맞나요? 라고 묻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두려워하면서 사는 사람보다는 제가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저는 마음으로 마음의 문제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는 사람에게는 지혜가 생기지 않습니다. 어떤 문제든 좋은 쪽, 밝은 쪽으로 우리를 이끌어줄 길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